아, 야, 머리 마사지 되게 시원하다. 아, very good. 오, 이거 겁나 시원하다. 발 마사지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오. 아우. 아우, 내 얼굴 왜 이래?
잘생겼네.
어우야, 씨, 시커멓게 탄 거 봐.
깜깜하이. 앞치마.
전설의 짬뽕이라는 가게를 왔습니다.
Apron. 앞치마.
전설의 짬뽕이라는 이런 엄청난 맛집에 이런 세트 메뉴도 있고 전설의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이거 프랜차이즈래, 여기서.
저희는. 아, 그래 겁나 맛있다고 그러던데.
공항전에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네.
그 다음 우리는 다 못 먹, 스페셜 짬뽕을 시켰습니다.
<laughs> 얘도 시켰고 얘도 시켰어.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여기 스테이크도 있네.
호치민에 있는 그거 뭐, 네.
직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나 있는 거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전설의 짬뽕이 나왔어.
아?
색깔 합격. 소주잔이 이만한데 그릇이 이만하다고 표현해야 되나?
빠바밤.
전설의 짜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꾸덕꾸덕한 느낌이 딱 봐도 드네.
응.
군만두 탕수육? 군만 탕수육도 시켰어요?
응.
어.
짜장면 싫어해? 빨리 먹어야 돼. 면 불어. 맛없어.
아, 탕수육도 배부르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아우야. 자, 밥도 먹었고 이번에는 켈리 스파 쓰리라는 어, 마사지 샵을 왔습니다. 마사지 샵을 왔는데, 오, 일단 시설이 깔끔해요. 어, 요번에 축구 어, 선교협회에서 추천해주신 마사지 샵입니다.
싸워지카.
굉장히 깔끔하고, 어, sit down, 어, 여기 앉으. 그래서 여기 금액표는, 어, 자, 금액은 요렇게 육십 분에 사십만 동, 약 이만 원, 구십 분에 오십만 동, 이만 오천 원.
브이아이피
바디는 오, 아, 더 비싸구나. 요렇게 되고, 어.
한국어로 돼 있네.
아, 이게 뭐, 뭐, 뭐 다 있구나. 뭐, 이거 저거. 근데 모르겠어. 오케이. 그 다음, 이거는 브이아이피 카드고.
젠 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발 스크럽, 어, ear cleaning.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거죠. 이상한 거 막 다, 다 들어간 거 봐요.
Ear cleaning, 샴푸, body foot, body foot, 면도, 귀청소, 얼굴 relax.
어, facial, 뭐.
음, 뭐? 이건 뭐지? 스트레칭, 뻗기라고 해놨네.
Barbershop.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Barbershop이라고 딱 써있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무튼 시설은 깔끔합니다. 조금 이따가 어, 마사지를 받으면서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하다. 자, 이런 그 뭐야, 아, 이런 어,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뒤에를 보면 이런 식으로 등에 단추가 있습니다. 단추가 있어서 다 뚫려 있고, 아무튼 오늘 유튜브 촬영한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아마 어, 이 친구가 어, 유튜브 촬영하는데 도와줄 친구입니다. What's your name?
À, chút.
뚜럭? 뚜럭? 쭉? 아, 이름은 쭉? 오케이. 그러면 발 마사지를 한번 받으러 가볼까요? 자, 여기는 어, 요렇게 separate room인데 촬영하느라 이렇게 이제 침대가 여섯 개짜리, 여섯 개짜리 룸이고, 어, 오늘은 발 마사지를 받아볼 예정입니다. 아, 오늘 그 축구를 해가지고, 와, 축구 두 게임 했더니 다리가 너무 아파요. 근데 내일 또 축구 시합이 있으니까 다리를 조져야 되기 때문에 마사지를 받을 겁니다. 이제 마사지를 받으면서 어, 제 발을 어, 열심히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ay như vậy luôn hả?
아, 으야. 아, 아, 다, 아, 다리를 만지기만 해도 아파요.
오늘 너무 많이 뛰었죠?
아, 어제 그 밟힌 발등이 너무 아프네. 아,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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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까져서 아픈데.
아파요?
아, 오, 아파. 아, 다리야.
아파 보여요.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이거는.
시원해?
어, 여기는 시원하다. 허벅지, 아, 아후. 아, 으, 아후. 아, 이게 허벅지는 너무 시원하네.
<laughs>
아, 어, 확실히 오늘 무리해서 뛰었더니, 아, 어, 칭찬받았어요.
칭찬받았잖아요.
김유관 목사님한테 칭찬받았어요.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희 팀에 칭찬받은 사람이. <laughs> 아, 축구를 또 계속 뛰게 만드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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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야, 어, 아파.
아, 잘했어.
아, 왜 물어보는 거야? 아픈데 계속 할 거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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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이 친구 이름은 쭉이었어요.
쭉쭉쭉 쭉쭉 very tall tall.
네. 이 친구 이름은 쭉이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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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봐. I have, 아, 아, be careful, be careful.
네, 네.
우와. 저 나무, 우와. 우와, 저 뭐지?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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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very good. 아, 이게 나무 막대 같은 걸로 하는데, 오, 이거 겁나 시원하다.
<laughs>
이거 받아보시면 좋은데.
뭐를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발바닥 해주거든요? 아, 미쳤어요, 이거. 너무 시원해요.
왜 꽂아?
그 태엽 돌리듯이 이렇게 꽂고 돌리는데, 어, 너무 시원하다. 와, very nice, very good. 어, it is very good. 옛날 리액션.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이거. 피로에 쩌든 이 축구에 쩌든 발을 이렇게 시원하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와, 시원하다, 시원해. 자, 지금 이 시간에 여기서는 뭘 하느냐? 뭐야, 마사지 한 척만 하고 안 하네요? 이거 뭐야?
기를 주나 봐, 에네르기파. <laughs>
뭐야, 얘. 마사지 하는 척만 하고 마사지 안 하네? <laughs> 어, 뭐야, 이거?
기를 주셔.
어, 뭐야? 어, 이제 시작했다. 어, 난 뭐, 뭐 하나 했네. 와, 이거 겁나 시원해요. 역시 발 마사지가 축구 끝나고는 진짜 발 마사지를 꼭 받아야 돼요. 그래야 빨리 회복이 되고, 목욕탕과 마사지는 세트인데, 아, 여기 베트남 와서 목욕탕을 지금 못 가고 있어가지고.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않습니까? 와. 근데 여기 되게 스페이스가 좁은데 굳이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하고 있네. 아, 나이스다, 나이스. 어, 아, 상표가 없는 거구나. 이거는 뭘까요? 어, 이거는 오일, 향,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발 마사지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오, 겁나 시원해요. 겁나 시원해. 발 마사지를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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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쪽 허벅지 쪽에 백태클을 당해가지고 까진 데들이 너무 아프네. 아, 이걸 설명을 할 수도 없고 영어도 안 되고 한국말도 안 되고. 아, 베트남은 이게 답답하네. 지금 마사지를 받고 있는 중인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받다 잠들 것 같으니까 일단 마사지를 받고. 와, 이거 뜨거운 돌을 여기다 넣어주는데 와, 잠이 절로 와요. 어, 아, 아, 이게 원래 눈을 가리는 용도 같은데 여기는 골아 떨어지셨습니다. 와, 이거 겁나 시원하다. 와, 와, 와. 이렇게 베트남에도 마사지가 진행되는데 발 마사지 받는 거는 필리핀이랑 그렇게 차이 나는 건 없어요. 필리핀에도 저런 걸로 눌러주는 곳이 있긴 하거든요. 이곳은 켈리 스파 쓰리. 아우. 와, 스트레칭이 겁나 아프네. 아, 안 아픈데?
괜찮아요.
아, 아. 어, 내 다리. 아, 내 다리. 아, 와. 스트레칭이 진짜 시원하다. 아, 내 다. 이렇게 종아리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멍든데 까진 애들이 너무 아프네. 아, 새우 꺾기도 하고. 네. 어. 어, 저, 와, 지금 마사지를 다, 아, 다 받고, 어, 걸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와, 이 필, 발 마사지는 필리핀이랑 비슷한데 그 스트레칭 해주고 뭐 스톤 마사지도 해주고 뭐 그런 느낌은 베트남이 더 열심히 한 느낌입니다. 수고해준 그래서 아, thank you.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케이.